아, view 좋다. 네, 사장님, 네, 간단하게 자기소개 하나 해주십시오.
아, 저는 암을 돈 안 들이고 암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모든 사람과 공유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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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저같이 뭐 같이 어, 병원하고 병합, 병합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단독으로 자연치유 하셔도 좋은데 여러분들 뜻대로 뭐 하실 분은 하시고 자연치유 하실 분은 하시고 또 병, 병원 치료 하실 분은 하시고 이게 좋은 것 같아서 저는 돈 안 들이고 돈 안 들이고 암을 충분히 극복할 수 있고 치료할 수 있다고 믿기에 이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
예, 예. 음, 원래 무슨 암에 걸리셨나요?
예, 저는 두경부암 사기암으로서 어, 뭐 육 개월밖에 못 산다 그랬었는데 제가 살고 또 이천십팔 년에 발병을 해서 이천십구 년 이십 년에 아, 아, 암 판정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거 자연치유, 물도 종료하고 또 음식, 음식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사다, 사 대 항암 치료제인가 식물, 그다음 팔 대 항암 식물, 또 뭐 십이 대 항암 식물이라는 거, 그런 걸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촬영하였습니다.
음,
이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, 또 제가 알고 있는 식물, 아, 뭐 여러 가지 여러 군데서 하지만 암에 좋은 거, 암에 좋은 거 여러 가지를 제가 한 뭐 한 이백여 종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촬영을 했고, 또 여러분들이 배우시려면은 여기 뭐 좋은 데 오셔서 어, 여러분들이 배워가셔도 좋고 당일 코스 좋고 한 달 코스 좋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
음, 암에 도움되는, 예. 아, 예. 그, 지금, 그럼 올해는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?
어, 올해는 제가 만 육십삼 세, 육십이 세, 만, 네, 네.
예. 아, 그럼 지금 암은 다 완치되신 건가요?
아, 와, 암은 완치, 완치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
아,
그래서 저는 완치됐다 그랬는데, 아, 보통 뭐 항암을 맞으면은 완치가 뭐 팔십 퍼센트 되고 이십 퍼센트 남아있다 그러더라고요.
예. 예, 예.
그래서 저는 항암을 하지 않았습니다. 또 그 당시 너무 아팠고, 또 뭐 물도 못 마시고, 또 이 뭐 이쪽에서 뭐 목소리도 안 나왔고, 너무 고통도 심했고, 그래서 제가 항암을 하면 죽을 것 같더라고요.
아, 음,
항암은 하지 않고, 제가, 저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것, 그냥 살고 싶어서, 어, 누구나 인간 살고 싶지 않습니까? 더 이상. 그래서 살고 싶어서 제가 어, 할 수 있는 건 다 해본 것 같아요. 또 뭐 침도 맞아보고, 또 뭐 좋다는 음식도 다 해보고, 먹어보고, 근데 그래 아무 효과도 없고, 제가 봐서는 자연 상태에 있는 거, 자연 상태로 있는 예, 자연 상태로 있는 어, 그, 어, 농약 안 치고 어, 유기농, 유기농보다도 산에 있는 거 그냥 드시면 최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이십, 삼십 년 된 어, 된장 구하시고 또 간장 구하시고 그래서 그냥 찍어 드시면은 제가 봐서 한 육 개월 정도 있으면 아주 상당히 누구든지 좋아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.
예, 지금은 오늘은 제가 그동안 해왔던 거 맨발 벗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맨발 벗기는 뭐 어디 보면 뭐 접지대라, 뭐 순간 오래 걸어라, 뭐 항토길을 걸어라, 항토길을 걷지 마라, 뭐, 어, 뭐 설명이 되는데 그거 다 좋습니다만 저는 그냥 이 좋은 길, 그 좋은 길 그냥 옛날 생각하시면서 또 좋은 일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걸, 걸으면 상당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여기는 무릉도원면으로서 여러분들이 상당히 경치가 보시면 아름답습니다. 그래서 여기 왕복거리가 한 십 킬로미터 이내인데 왕복으로 제가 이제 계속 그동안에 오랜 시-, 세월 동안 걸어온 길인데, 아, 왕복 한 갔다 오면 한 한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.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. 또 여러분들도 이렇게 제가 걷는 거 이렇게 지금 한겨울인데 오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사일 한겨울입니다. 근데 저는 이제 겨울에도 오래 걷다 보니까 그래 발이 그렇게 뭐 발이 많이 시리진 않아요.
와, 지금 일월인데 발이 안 시렵습니까?
예, 예. 이제 뭐 맨발 벗고 항상 이렇게 걸으니까.
이야, 대단하시네요.
네네. 이렇게 해서 근데 여러분들도 하시면은 누구든지 오래 걸으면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뭐 발에 뭐 굳은 살이 배긴다 그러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, 굳은 살이 배기면 누구든지 할 수 있고 이 길에 사람 걷기에 상당히 좋습니다.
예. 아,
그래서 하루 코스라도 좋고 제가 전화번호를 남겨드릴 테니까 또 뭐 아니면 한 달 코스 아니면 저와 같이 육 개월 코스 음식을 제가 저와 같이 먹으면서 여러분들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네. 아,
돈 없이 어, 요즘엔 뭐 돈을 너무 많이 돈을 달라 그러니까 뭐 항암 치료한다, 뭐가 오리가 좋다, 뭐 백도라지가 좋다, 산도라지가 좋다, 약도라지가 좋다 그러면서 근데 그런 거보다도 제가 봐서는 어, 너무 많이 돈을 요구하고 이러다 보니까 또 병원비도 비싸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이렇게 실천하시면서 운동도 하시고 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렇게, 어, 자연치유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기에 여러분들이 이 하고 싶으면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.
제가 지금부터 그러면 천천히 제가 가는, 가겠습니다.
음,
그럼 여러분들 촬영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걸으시면 됩니다.
음,
제가 일 분만 오늘 촬영했는데 저는 하루에 한 두 시간 정도 이렇게 걷습니다.
예. 그 제가 연락처하고는 제가 나중에 이게 설명 자막란에 제가 첨부해 놓겠습니다.
네네. 그래서 저는 돈 없이도, 돈 없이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암을 극복할 수 있고 암을 날 수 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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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희망을 가지라.
음,
암 걸리면 사람들이 죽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죽지 말고 꼭 여러분들 저와 같이 뭐 이겨낼 수 있고 팔십이 아니라 백 살도 사실 수 있습니다.
이겨낼 수 있다. 예. 아,
제가 다음에는 제가 운동한 근육도 보여, 보여드리고 제가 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니까 돈 안 들이고 충분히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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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는 처음에 목소리도 아예 안 나왔어요. 그래 병신이라 사람들이 영원히 병신이라고 어 주위에서 그리고 영원히 못 쓰겠다.
아.
근데 제가 막 여기서 소리도 지르고 소리도 지르고 그래서 지금 목소리가 거의 돌아왔어요. 한 팔십 퍼센트 돌아왔는데 한 이십 퍼센트는 못 돌아왔는데 돌아왔고, 음식도 지금도 이가 아프지만은 한쪽 이가 전 씹을 수가 없어요. 너무 아파서. 근데 항암을 해라. 항암을 하면 전 죽을 것 같더라고요. 몸무게도 칠십사 킬로그램에서 사십팔 킬로그램까지 제가 빠졌습니다. 그 와중에 사십팔 킬로그램에서 제가 도저히 항암을 할 수 없어가지고 제 나름대로 운동을 해서 지금 한 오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저 같은 사람도 살았는데 저보다 약한 암, 뭐 대장암이라든지 뭐 전립선암, 뭐 그리고 뭐 이거 암도 아니, 암이라 그러지만은 뭐 갑상선암 같은 거 이런 거는 충분히 여러분이 나실 수 있고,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건 제가 봐서는 쉽게 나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뭐 음식 이렇게 드시고 운동하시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이 다 하시, 하시면은 날 수 있다고 저는 생각됩니다. 이 길이 상당히 아름답지 않습니까? 이 산도 아름답고 강을 보시면서 강을 보시면서 산 보시면서 이렇게 길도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십시오.